Excuse me, do you have the time? Yes, I do. What do you want? 그럼 이제 이렇게 벙찌는 거예요. 왜일까요? Do you have the time? I forgot my watch. 나 깜빡하고 시계 안 가져왔는데요. 지금 몇 시예요? 라고 묻는 표현이거든요. Do you have time과 do you have the time은 그렇게 다릅니다. Do you have time? 이거는 do you have some free time? 이런 개념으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do you have time 이라고 말을 한다면 are you free? 이렇게 묻는 겁니다. Are you free? 너 지금 시간 되니? 여유 시간 있니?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are you available? 이렇게 얘기하면 뭡니까? 너 이용 가능하니? 라는 얘기는 내가 널 좀 이용하고 싶은데, 이런 얘기는 만날 수 있냐? 시간 되니? 이렇게 묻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an you spare me some time? 이렇게 얘기하면 spare는 따로 떼어, 떼어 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약간의 시간을 좀 떼어줄 수 있겠니? 네가 가진 시간 중에 일부를 좀 떼어달라는 거예요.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자. 이런 요청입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은 정말 예의를 갖추고 말하는 표현이에요. 근데 이런 두 가지 표현은 격식을 갖추지 않는 비격식적인 표현이죠. 더 격식이 없는, 격의를 따지지 않는 친구 사이에 정말 간편하게 캐주얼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은 요게 있습니다. Got a minute? 아, 참 다룰 게 많네요. 이것도 minute라고 발음하지 않고 minute라고 발음하면 또 다른 뜻이 되고요. got은요, have got에 대한 표현입니다. Have got. 얘 have예요. I have got to do it. 그러면 I have to do it. 이렇게 인지가 되거든요. 어, have you got a minute? 이렇게도 표현해요. 근데 그냥 짧게 할 때에는 got a minute? 이렇게도 얘기하겠죠. 이 정도로 살펴볼 수 있는 게 do you have time입니다. 결론은 뭐다? Do you have time은 시간 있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렇게 간편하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do you have the time? Do you have the time? 이렇게 얘기하면 아까 살펴봤죠? 자, 이거는 몇 시에요? 라고 묻는 거예요. 몇 시입니까? 음, 띄었어야 되지. 자, 그 다음에 what time is it? 이렇게 묻는 표현이다. 이제 까먹지 않으시겠죠? 자, 헷갈리지 않으실 수 있겠죠? <laughs> 자, 아, 되게 버벅거리네요, 오늘. 자, do you have the time? 그럼 무슨 말이라고요? What time is it? 몇 시인가요? Do you have the time? 꼭 비교해서 알아두세요. Do you have time은 시간 되니? 이렇게 묻는 거고요. Do you have the time? 이러면 몇 시에요? 라고 묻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 일단 살펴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표현. 어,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오늘 며칠이에요? 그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시간에 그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바이바이.